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목요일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 스물네 번째입니다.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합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 Matthew five forty-four. But I say to you, love your enemies and pray for those who persecute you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가깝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등을 돌리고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줍니다. 그래서 제 마음이 아프고 또 화도 납니다. 받은 상처로 인해 괴로워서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. 그러나 주님은 그런 사람까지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음을 기억합니다. 내 기준을 내려놓지 못했기에 그들을 진실로 사랑하지 못했습니다. 내 기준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그들을 진실로 포용할 수 없었습니다. 주님, 내가 항상 옳다는 교만을 내려놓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낮은 마음을 주시옵소서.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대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그에 대한 나의 반응은 바꿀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. 주님, 제 마음을 잘 살피고 지킬 수 있게 하옵소서. 주님께서 제 반응까지 주관해 주옵소서. 가장 위대한 사람은 가장 많은 업적을 남긴 사람이 아니라 가장 많이 용서한 사람임을 알게 하옵소서. 미움과 분노와 상처를 주님께 내려놓게 하옵소서. 이 세상 누구보다 큰 수치를 당하셨고 상처와 배신을 경험하셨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. 십자가 위에서 묵묵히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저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. 그러할 때 미워하는 내 마음이 바뀌어서 용서와 평안, 자유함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